댕댕이 친구들 안녕. 오늘은 큐레무가 등장하는 날이야. 그래서 오늘 큐레무를 잡아볼 건데, 이거 뭐야? 엔티골이 내 몸을 관통했어. 아, 배가 너무 아파. 엔티골한테 복부가 관통당했어. 나 이러다가 죽는 거 아닐까? 게다가 엔티골이 내 엉덩이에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꼭 꼬리가 생긴 것 같아. 나도 이제 개뽀꾸처럼 꼬리가 생긴 건가? 자, 큐레무가 드디어 등장을 했어. 자, 우리 큐레무 정말 멋있게 생겼어. 근데 이 큐레무가 블랙도 있고 화이트 큐레무도 있고 그렇다면서 얘는 일반 큐레무라고 하는데, 날개가 이거 뭐야? 옆에서 보니까 앞에서 볼 때는 뾰족뾰족 뿔인 줄 알았더니 옆에서 보면 완전히 220V 콘센트잖아. 아니, 콘센트를 좌우로 이렇게 날개로 달고 다니는 거야? 그리고 꼬리 같은 경우에는 220V인데 접지가 되는 꼬리야. 이렇게 보니까 진짜 우리 큐레무는 혹시 전기 콘센트 공용? 그리고 내년 1월달에 제크로무랑 레시라무가 나온다는 소문이 있어. 아직 포켓몬고에는 블랙 큐레무, 화이트 큐레무가 나오지는 않았거든? 제크로무, 레시라무랑 합칠 수가 없어서. 근데 만약에 제크로무가 나오면은 합체도 가능하지 않을까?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거! 이번에 큐레무의 전용기가 하나 나왔다 그러더라고. 고베리 하는 친구들은 알겠지만 시카이저가 고베리에서 정말 좋거든? 그 이유가 이 고드름침 때문에 그래. 고드름침은 게이지를 60밖에 안 모아도 돼서 이게 상대 쉴드 뽑을 때 무지하게 좋거든? 근데 이번에 등장하는 큐레무의 전용기 얼어붙은 세계가 고드름침이랑 성능은 똑같은데 거기에 디버프인 상대 공격력 1단계 하락까지 붙어있다고 하지 뭐야? 완전 개사기 뽀꾸사기래. 그래서 이번에 큐레무가 마스터리그에서 S 플러스 tier라고 하니까 무조건 15, 15, 15를 구해야 될 것 같아. 포켓지니에 가서 한번 잡아보도록 할까? 뭐야, 10,000명이나 대기하고 있는 거야? 엄청 많은 사람들이 큐레무를 잡으려고 하고 있나봐. 자, 탑 카운터에 들어가 보면은 큐레무의 약점은 강철, 격투, 드래곤, 바위, 페어리라고? 오케이. 그러면 나 혼자서 데미지를 49.6% 정도 줄 수 있겠네? 그럼 우리 동네 걸로는 못 잡을 것 같고 레이드 파티를 이용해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협동해서 잡아야 될 것 같아. 자, 한국 친구가 초대를 해줘서 큐레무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 큐레무 15, 15, 15 100개체를 꼭 얻어야겠어. 얘를 만렙 만들어갖고 마스터리그에서 써먹어야겠어. 오케이, 큐레무 등장했다. 이번 큐레무도 이로치 확률이 5%라 그러더라고. 내가 이로치도 구하고 15, 15, 15도 구할 건데 우선은 먼저 어떤 놈인지 좀 잡아보도록 할까? 배가 왜 이렇게 볼록 나왔지? 약간 살이 좀 찐 것 같은데? 자, 큐레무 뒤쪽으로 한번 돌아가 볼까? 오, 뭐야. 큐레무 또 용성군 쓴다. 옆으로 피해! 오케이, 피했다. 이렇게 피하면은 용성군을 한 번 맞아도 안 죽거든? 근데 안 피하잖아? 그럼 바로 죽는다? 자, 보여줄게.
자, 이번에 또 용성군 떨어지는데 안 피했더니 이렇게 죽어버렸어. 큐레무를 잡을 때 용성군 쓰는 큐레무는 위에서 유성이 떨어지는 게 보이면은 옆으로 바로 피해줘야 돼. 지금 지금 지금! 이렇게 옆으로 피해줘. 자, 이렇게 옆으로 피해주면은 피했다가 뜨면서 안 죽는다고. 요거 모르는 친구들 많은데 이거 잘 사용해야지 물약이랑 기력 조각 아낄 수 있으니까. <laughs> 목소리가 너무 아파. 요즘 날씨가 추워가지고 목에 염증이 생겨서 사실 말하는 게 참 힘들고 촬영도 힘든데 큐레무가 등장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말하고 있어. 자, 이렇게 첫 큐레무를 잡았다. 처음부터 이로치가 나왔으면 좋겠어. 내가 이렇게 목이 아픈 와중에도 피를 토하면서 잡은 큐레무잖아? 100개체를 꼭 얻을 거기 때문에 아마 100마리? 한 200마리까지도 잡을 것 같아. 야, 이거 뭐야? 큐레무 날부 받아서 2515네? 개체값이 한 92% 정도 될 것 같은데? 처음부터 날부 받은 고개체가 등장을 했어. 자, 이렇게 던져주면은 상당히 멀리 있구나. 있는 힘껏 던지니까 첫 발에 바로 excellent가 떴는데 바로 나가버렸지. 샤! 이렇게 멀리 있는 힘껏 던져주면은 excellent가 아주 쉬워. 또 나왔네. 자, 계속해서 excellent. 또 나왔어? 자, 또 excellent. 자, 100% excellent 날리고 있는데 이제 그만 좀 잡혀주지. 자, 큐레무야 그만 뛰고 좀 잡혀. 얘 진짜 포획률 되게 낮은가 본데? 아니면 날부를 받아서 그런가? 셋! 오케이, 드디어 첫 큐레무를 잡았다. 자, 도감에 등록했고 아까 개체값을 봤을 때는 92 정도였거든? 15, 13, 10이네. 고개체 한 마리 나올 때까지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고, 여기 있다! 얼어붙은 세계. 이게 그렇게 좋다 그러더라고. 댕댕이 친구들도 고개체 꼭 하나씩은 잡아놔야 돼. 댕댕이 친구들 혹시 이거 알고 있어? 왼쪽 밑에 내 캐릭터를 클릭을 한 다음에 이렇게 밑으로 내리잖아? 여기 나비 마크 같은 게 있어. 이걸 클릭하면은 비비용 콜렉터란 게 있더라고. 이렇게 군도 모양의 비비용이 있는 지역에 엽서를 저장했다. 전 세계에 이렇게 정해진 엽서가 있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레이드 파티나 포켓 지니 같은 어플로 친구들을 사귄 다음에 선물을 받으면서 이 핀을 고정을 해주잖아? 그 지역에 비비용을 잡을 수 있는 게 생긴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 세 개를 다 모으면은 이런 식으로 각 지역에 각종 분이벌레를 잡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 샤 던져서 분이벌레를 잡고, 자, 도감 등록을 했어. 도감에 가보면은 이 분이벌레가 이렇게 많은 종류가 있구나. 엄청나게 많은 종류가 있어. 이 종류를 다 모아야 된다 그러더라고. 내가 요것도 다 모아보도록 할게. 진화를 시키면은 분이벌레가 어? 저게 뭐야? 눈사람같이 생겼는걸? 분떠돌이라고 이상하게 생긴 아이로 변신을 했어. 여기에서 한 번 더 진화하려면은 사탕이 무려 100개나 필요하대. 이거 너무 궁금하니까 그냥 이상한 사탕 써야겠다. 분떠돌이를 진화시켜 줬더니 갑자기 하얀 색깔이 뾰족뾰족해지더니 아니, 나비로 변했어. 비비용이 나비였구나. 나는 용이 붙길래 용인 줄 알았어. 레시라무나 제크로무 같은 그런 용 포켓몬일 줄 알았더니 그냥 나비였네. 신난다. 메달을 획득했다. 비비용 모으기가 진행되었다. 그래서 지금까지 벌써 30마리나 잡았는데 아직까지도 이로치가 한 마리도 안 떴지 뭐야. 원래 이로치 확률 5%라서 20마리에 한 마리 정도 떠줘야 되는데 나는 정말 오늘 운이 없나봐. 내가 오늘 약속이 있어서 결혼식을 가야 되니까 이거 한 마리만 딱 더 잡아보고 이번에도 안 나오면은 이로치는 다음에 잡아야 될 것 같아. 그리고 내가 이번에 큐레무를 잡으면서 여러 가지 포켓몬을 써봤는데 개인적으로 메타그로스가 제일 좋은 것 같아. 강철이라서 큐레무한테 굉장한 효과를 주기도 하는데 나는 또 반감을 받으니까 얘 쓰면은 물약을 적게 쓰고 교체도 안 해서 편하더라고. 오케이, 미국산 큐레무 잡았고 제발 이로치! 이번에도 이로치가 뜨질 않았네. 이게 뭐야. 아니 도대체 30마리 넘게 잡는 동안 이로치 안 뜨는 거 이건 뭐냐고. 그리고 얘 포획도 되게 어려워. 오케이, 잡았다. 이렇게 총 31마리를 잡았는데 이로치가 한 마리도 안 떴어. 그리고 개체값 제일 좋은 거는 14, 14, 13 날부 받은 게 하나 있고 날부 안 받은 거는 15, 14, 14가 있네. 얘는 상당히 좋은걸? 너의 이름은 용가리 통뼈로 바꿔주고 15, 15, 15까지 얻어보도록 할게. 이렇게 오늘 이로치까지 얻고 100개체도 얻는 걸 보여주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빨리 올려야 되니까 여기까지만 할게. 대신에 내가 100개체랑 이로치 얻게 되면은 유튜브에도 올리고 인스타그램에도 올릴 테니까 팔로워도 많이 많이 부탁해. 그럼 다음에 또 만나. 안녕.